살다가 또 이런 날이 오네요. 제가 또 이렇게 단독 MC로 우뚝 서게 됐습니다. 일단 저 오늘 하는 거 봐야죠. 예. 자, 5월의 가수전에 진출할 새 가수를 발표할 시간인데요. 자, 봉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김미국 국장님. 예, 박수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안녕하십니까. 결과가 바로 나왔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에 계신 현장 투표단이 평가하신 결과와 TV에서 신청을 하신 재택평가단이 투표하신 결과가 달랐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합산한 결과도 제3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결과인데요. 어쨌든 5월의 가수전에 진출을 하신 세 분의 가수분 축하드리고요. 또 아쉽게도 진출을 하지 못했지만 오늘 감동적인 무대를 보여주신 나머지 세 분 가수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그럼 발표해 주시죠.
알겠습니다. 예. 아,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예. 아, 아직도 저를 이렇게 못 믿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나는 가수다2. 자, A조 경연. 과연 6명의 가수 중 어떤 분들이 5월의 가수전에 진출하게 될까요? 예. 아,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봉투 안에 바로 그 결과가 들어 있습니다. 아, 오늘 상위권을 차지한 3명의 가수들은요, 다음 주 B조 경연에서의 상위권 3명과 함께 5월의 가수전에 진출하게 되고요. 오늘 안타깝게도 상위권에 속하지 못한 하위권 3분은 마찬가지 다음 주 B조 경연에서 하위권 3분과 함께 고별 가수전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예. 사실 저 결과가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예, 구체적인 결과는 잘 모르겠지만 박빙일 거라는 그런 위안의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에 상관없고요. 순위에 상관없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5월의 가수전에, 예, 진출하게 될 세 분의 가수 정말 기대가 됩니다. 죽음의 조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정말 오늘 대단했는데요. 자, 그러면 순위에 상관없이 첫 번째 가수분부터 진출하게 될 가수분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분의 가수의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죠. 아이고, 이거 재밌게 쪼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재밌게 쫄지 모르겠어요. 예. 자, 여섯 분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5월의 가수전에 진출할 첫 번째 가수는 순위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첫 번째 가수는 다음 주 B조 예선 Kim Gun-mo 씨 꼭 좀 보시고 그 립스틱 같은 거 바르면 큰일 납니다. 생방송이고 정말 조마조마하고 말이죠. 긴장감이 넘칩니다. 첫 번째 가수는 Lee Eun-mi 씨입니다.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실수가 많았는데.
간단하게 소감 한 말씀 얘기해 주세요.
<laughs> 실수가 꽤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께는 안 들켰는 모양이에요. 예쁘게 봐주시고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올해 가수전에서도 더욱더 멋진 무대 기대하도록 하고요. 아, 저희가 저 컴퓨터를 통해서 집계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빠르게 집계가 됩니다. 자, 두 번째 진출 가수는 과연 누구일지. 아, 참 개인적으로 이분한테는 영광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너무나 영광이 되고, 아, 이렇게 저 오랜만에 다들 이런 큰 무대에 서게 되셨는데 특히 이분은 더 감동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진출할 가수는요. 자, 여섯 분의 얼굴 보여주시고요. 너무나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저 투표했던 그분과 과연 일치할지도 한번 마음속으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가수는 Lee Soo-young 씨입니다. <laughs> 수영 씨,
저 너무 많이 떨려가지고 잘 못했는데.
수영 씨, 3년 만에 이렇게 멋진 무대에 서게 됐는데 지금 저 기분이 어때요?
갑자기 너무 많이 떨렸었는데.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좀 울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짜봐 좀 눈물 좀. 예, 예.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저 지난 처음 저 신고식 때는 눈물로 예, 그동안에 했던 뭐 서러움이라든지 또 이 무대 위에서의 감동들을 눈물로 보여주셨는데 앞에 저 들어오실 때도 좀 우셨어요. 예. 자, 이제 단 한 분만이 예, 5월의 가수전에 진출하게 됩니다. 아, 좀 남은 분들이 어떤 분들일까요? 예. 아, 우리 이제 그룹 Baek Du San, 그리고 우리 Lee Young-hyun 씨, 아, Park Mi-kyung 씨, JK Kim Dong-wook 씨. 예, 개인적으로는 우리 저 Baek Du San의 우리 저 유현상 형님께서 처음으로 예, 가장 또 선배시지만 너무나도 멋진 무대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아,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한번 기대가 좀 됩니다. 자, 네 분 중에 한 분, 물론 여섯 분 모두 다가 최선을 다하는 그런 무대 보여주셨고 너무나 우리 국민들한테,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현장 평가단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큰 감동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예. 뒤에서 현장 진행하는 저희들도 너무너무 저 긴장되고 했지만 아, 노래까지 하신 이분들은 더 긴장이 되실 텐데, 자, 마지막 한 분은 JK Kim Dong-wook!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좋네요. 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아, 이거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그 나가수다 원에서의 그런 저 트라우마가 좀 있으실 거예요. 동욱 씨.
네.
예, 그 항상 좀 그런 것들이 좀 마음에 있을 텐데 오늘 그런 걸 다 떨쳐버리고 정말 최고의 무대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또 여기 계신 현장 평가대 여러분께 감사의 한 말씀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아, 일단 뭐 맨발로도 장난을 쳐주시고 긴장 풀으라고 해주셨었는데, 예. 긴장되는 건 사실이었고, 하지만 무대에서 즐기려고 하는 모습, 예, 진심으로 담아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저도 물론 실수가 있었지만 여러분들이 함께 즐겨주시는 모습, 그거에 더 에너지를 받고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나가수 원에서의 맨발하고 오늘 맨발하고 어떤 차이가 있나요? 같은 맨발인데.
예? 무슨 맨발이요?
여기까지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우리 저 JK Kim Dong-wook 씨도 정말 멋진 무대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실 오늘 저 상위권 이제 세 분이 예, 5월 가수전에 진출하게 되고요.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하위권 세 분은 이제 고별전에서 다시 한번 또 경쟁의 무대를 만들게 되는데 안타깝지만 그래도 다들 열심히 하셨습니다. 우리 저 총 6분 진출하신 분 3분 그리고 또 하위권 3분 그 6분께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 아직 뭐 이 무대를 완전히 떠나는 건 아니고요. 고별전을 통해서 또 경쟁을 하게 될 텐데 하위권 3분 잠깐 좀 볼 수 있을까요? 예, 모니터로. 예, 아직 기회는 충분히 많이 있기 때문에 안 나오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뭐 저 같아도 별로 나오고 싶지는 않을 겁니다.